안녕하세요, 하니쥬입니다. 쥬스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. 자, 앞에 오는 인트로가 조금 많이 하드코어했죠? <laughs> 제 정신 상태 같아요. 자, 어쨌든 오늘도 시작할 건데요. 미리 자른 지퍼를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마 가운데 라텍스를 발라주시고 지퍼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이렇게 라텍스를 발라주고 지퍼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고루고루 골고루 발라줬으면 여기다가 휴지 한 장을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 돼요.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 다시 라텍스 그 위에 촉촉촉촉촉 발라주시고 됩니다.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기로 스르릉 하고 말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말리면 투명해지거든요. 투명해졌으면 다시 라텍스를 위에다 톡톡톡톡톡 해주시고 또 드라이로 윙 하고 말려주시면 됩니다. 자, 했으면은 이제 컨실러 팔레트를 가지고서 얼굴에 피부톤을 한번 맞춰줄게요. 자, 이 컨실러 팔레트 중에서 피부톤이랑 가장 비슷한 걸 가지고 이렇게 톡톡톡톡톡 해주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하죠? 엄청 이 분장 생각보다 쉬워요. 이렇게 발라주시고 또 발라주시고 또 발라주고 발라주면서 피부와 가장 비슷하게 맞춰줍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양 옆을 좀 뜯어줄 거예요. 뜯어가지고 입체감과 내가 이만큼 살이 좀 뜯어져 나왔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해줄 겁니다. 요렇게요. 다 됐으면은 이제 검은색을 좀 칠해준 다음에 그 위에다가 빨간색 아쿠아 컬러를 이용해서 피가 줄줄 흘러가지고 이게 피가 가득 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검은색을 조금 칠해가지고 조금 검붉은 그런 피 색깔을 만들어준 다음에 이마 요 부분에다가 검은색 그 보라색 섀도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검은색이랑 검은색 굳은 피랑 그리고 빨간 피, 그리고 이건 저번에 만드는 방법 배웠었죠. 수제 가짜피죠. 이거는 제 유튜브 영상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쭈루룩쭉쭉 발라주고 이마 한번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눈에 렌즈 하나 껴주고 반대쪽도 껴주고 이제 머리 헝클어주면 끝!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아, 오늘로써 오 일째 영상을 연달아서 올리고 있죠. 오늘 금요일이니까 와우, 힘드네요. 어쨌든 그래도 여러분의 즐거움과 재미를 드리는 하니쥬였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봐요. 그럼 안녕!